우리 다 같이 나트륨이 해준 이야기 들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나트륨이에요. 저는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만약 제가 적다면 수분이 많아져 뇌를 침략해 뇌가 붓고 또 어지럼을 느끼게 돼요. 저는 평균 2000mg을 먹어야 하는데 하나, 둘, 셋, 넷! 아! 그래서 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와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이 생기고 그 외 심장병, 고혈압이 생겨요. 그럼 우리 해결 방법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소금은 줄이고 싱겁게 먹기. 두 번째, 소스 찍어 먹지 않기. 세 번째, 국물 마시지 않기. 네 번째, 나트륨 양 확인하기. 나트륨, 알고 먹으면 약이지만 모르고 먹으면 독이에요.